오늘부터 저희들 성탄절까지 하나님의 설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의 제목은 나의 한계를 덮으시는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우리가 들여다보면 참으로 기이하고 낯선 장면들이 연속해서 등장하게 됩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나사렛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 살고 있는 한 가난한 여인 마리아에게 천사를 보내시는 장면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일방적으로 명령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긴 시간을 들여서 대화를 나누시면서 그녀와 토론을 벌이게 됩니다. 사실 냉정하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장면은 굉장히 이상한 장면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주 만물의 그 어떤 대상도 하나님께서 설득을 시켜서 일하시는 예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 그대로 되는 거지 무슨 설득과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또 바다와 땅을 만드실 때 누구에게도 양해를 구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설명이나 설득이 필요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명령하시는 분이고 그분은 선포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이 뭐냐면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나 인격적인 분이시라는 거예요. 인격체인 우리를 대하실 때, 그분의 크신 능력을 행하실 때, 우리를 사용하실 때, 우리 가운데 영광 중에 임하실 때 하나님은 결코 무례하지 않으세요. 무작정 무대포로 우리 인생에 막 쳐들고 밀고 오시지 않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똑똑똑 두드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지성을 존중하시는 분이고 우리의 감정이 따라오기를 기다려 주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로봇처럼 움직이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자발적으로 받아들이는 그 믿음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마리아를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마리아에게 누구를 보내시는 거예요? 천사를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녀와 토론을 해 나가면서 그녀를 설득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요, 그 천사가 가져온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게 마리아로서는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충격적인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정혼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정혼자와 아무런 관계도 없는데 아기가 생긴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축복으로 여길 수 있을까요? 예, 이건 축복이라기보다 그 어떤 여인도 감히 받아들일 수 없는 두려운 사건이 되는 겁니다. 자칫하면 당시 유대 율법으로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끔찍한 일이 되는 겁니다. 어떤 여인이 아무리 자기가 천사라고 소개를 했다 하더라도 이 위험한 제안을 덥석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마리아가 천사의 끈질긴 설득 끝에 결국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게 되고 인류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게도 이런 위대한 기적, 내 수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설득에 설복당해야 하는 게 먼저다라는 거예요. 내 고집을 꺾고 그분의 논리에 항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할 때 반드시 직면하게 되는 첫 번째 장벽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우리의 한계가 장벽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하나님 뜻은 알겠습니다. 그 뜻에 제가 순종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이게 그대로 마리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더라는 거예요. 천사의 말을 듣고 마음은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현실적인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불가능해는 보이는 상황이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그 무거운 짐을 지우시기 전에 그 짐을 질 수 있는 능력을 먼저 약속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능력이 임하기 전에 마리아가 보였던 굉장히 중요한 태도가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신의 한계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정직한 질문을 먼저 했던 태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무조건 믿는 척하는 것 능사가 아닙니다. 별로 좋은 신앙의 습관이 아니에요. 내 현실을 직시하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질문하는 것이 믿음의 옳은 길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했을 때 마리아가 무조건적으로 아멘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야기 잘 안 해요. 천사도 안 했던 얘기를 제가 왜 합니까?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 안 해요, 그런 얘기. 마리아가요, 하나님의 약속을 듣자마자 그녀가 먼저 던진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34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신가. 여러분, 이 질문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에 대한 반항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솔직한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지극히 이성을 발동시킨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생명의 기원에 대한 물음이 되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자연법칙, 일반계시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은 감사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말이 될까요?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 알다라는 그 단어는요, 그냥 지식으로 내가 습득해서 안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남녀 간의 관계를 뜻하는 거예요. 마리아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지금 생물학적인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의 섭리, 일반 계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남편이 없는데 어떻게 생명을 잉태할 수 있겠습니까? 이 내용에 대한 항변이 되는 겁니다. 이 마리아의 질문, 마리아의 질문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부딪히는 그런 질문, 그 벽하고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명령하신 줄 아세요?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 명령을 받은 여러분들은 어때요? 내 안에 사랑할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대신 뭐가 가득해요? 미움이 가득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내 통장의 잔고는 비어 있죠. 내 몸은 갈수록 연약해지죠. 병 들어가죠. 자녀들은 항상 속을 썩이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 삶은 고달프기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리아처럼 묻게 됩니다. 뭐라고 물어요? 어찌 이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질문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부딪히는 게 뭐냐면 방법이라는 벽에 부딪히게 돼요. 내 능력, 내 경험, 내 상식으로 도저히 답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래서 그 질문에 부딪힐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 지극한 그 현실적인 질문 앞에서 천사가 생물학적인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과학적인 설명을 내놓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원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종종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의 얄팍한 얕은 과학 지식으로 증명하려고 애를 써요.
마치 그래야만 성경이 진리인 것처럼, 그래야만 현대인들이 믿어줄 것처럼 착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성경이 과학으로 증명이 되면 굉장히 은혜가 되는 것 같거든요. 시도조차 하지 마세요. 잘못된 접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동정녀 탄생을 과학적으로 설명해 보겠다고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자연계에 보면은요, 수컷 없이 암컷 혼자 새끼를 낳는 단위 생식이라는 현상이 있다. 진딧물이나 칠면조도 그렇게 한다. 그러니 마리아도 그런 생물학적 현상으로 예수를 낳은 것이다. 은혜가 되죠? <laughs> 과학적으로 딱 증명이 되니까. 이것을 과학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유사과학이라고 합니다. 유사과학은 무슨 얘기가 되냐면 겉으로 그럴듯한 과학 용어를 쓰지만 실제로는 과학적 검증을 통과할 수 없는 가짜 과학이라는 뜻이 유사과학이에요. 이것은 여러분 성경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경을 모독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설명을 드려볼게요. 생물학적으로 인간 여성이 혼자 아이를 낳는다고 하면 자신의 유전자로만 후손을 만들기 때문에 어머니의 X염색체만 물려받아서 그 아이는 반드시 뭐가 되는 거예요? 딸밖에 안 나와요. XX밖에 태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낳은 여자는 뭐예요? XY예요. 아들이십니다. 아들. 제가 좀 어렵게 설명을 했는데 <laughs> 또 이런 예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홍해 사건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려고 해요. 그때 마침 강력한 태풍이 불어서 바닷물이 일시적으로 갈라지는 자연현상이 일어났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냉정하게 근데 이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홍해가 갈라진 것이 단순히 바람 때문이었다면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무슨 현상이 되는 거예요? 기상현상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구원자가 아니라 단지 날씨를 잘 맞춘 운 좋은 사람이거나 점쟁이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성경을요, 과학으로 증명하라는 시도가 가장 극대화된 것이 뭐냐면 창조과학입니다. 지구의 나이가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구의 나이를 6,000년이라고 얘기를 해요. 창세기부터 나온 사람들의 수명을 다 더해봤더니 지구의 나이가 6,000년이래요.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해 보겠다고 온갖 지질학적 데이터를 억지로 다 끼워 맞춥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로 모든 지층이 만들어졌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은혜가 돼요. 과학적으로 막 증명이 되니까 막 넘치는 어떤 기쁨이 주어지게 돼요. 은혜가 안 될 수가 없죠. 그래서 한국교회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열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 이론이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느낌이 잘 안 오실 거예요. 제가 직설적으로 드릴게요. 그 뿌리가 이단일까요? 이단이 아닐까요? 일부의 이 질문을 드렸더니 고개를 거의 한 70%는 이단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창조과학이 가장 보수적이고 건강한 신앙에서 나왔을 것이라고 우리는 의례껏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역사적 진실이 있습니다. 미국의 과학사학자가 있습니다. 로널드 넘버스라는 분이 계세요. 이 교수님이 쓴 책 중에 창조론자들이라는 책을 보면 충격적인 결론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놀랍게도 우리가 이단으로 규정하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창시자이고 예언자로 여기는 엘런 지 화이트라는 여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녀가 어느 날 환상을 보게 돼요. 1864년, 그리고 그녀의 책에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이 지층을 뒤엎고 화석을 만드는 <clears throat> 과정을 보았다라고 <clears throat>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과학적 연구가 아니에요. 지극히 주관적인 종교적인 체험이었어요. 그것도 이단의 예언자라고 하는, 이단의 창시자라고 하는 사람의 체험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환상을 과학적으로 입증하기 위해서 평생을 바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안식일 교인입니다. 조지 맥크리디 프라이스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1923년에 새로운 지질학이라는 책을 썼어요. 거기에 홍수 지질학이라는 이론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론이 1960년도에 침례교도였던 헨리 모리스와 존 위트콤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진화론에 맞설 무기를 찾던 중에 프라이스 책을 딱 접하게 돼요. 감탄을 하게 돼요. 은혜를 받게 돼요. 너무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시작이, 출발이 이단이에요. 책의 저자도 안식교 이단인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은혜는 받았는데. 그래서 무슨 작업을 하게 되냐면 1961년 그 유명한 창세기의 홍수를 출간하게 될 때 안식교 색채를 싹 빼버립니다. 잘 포장을 하죠. 그리고 엘렌 화이트라는 이름도 완전히 지워버리고 정통 보수 신학의 신학연으로 잘 포장을 해가지고 세상에 내놓게 됩니다. 대박을 쳤을까요? 쪽박을 쳤을까요? 대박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책이 잘 포장한 덕분에 너무너무나 은혜가 되니까 미국에서 대히트를 치게 되고, 미국에서 대히트를 치니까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1980년대에 한국 교회가 그것을 수입하게 되고 우리가 아는 뭐가 되는 거예요? 창조과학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요, 이 이론의 뿌리가 안식교라는 사실도 모르는 채, 야, 뭐 성경을 과학적으로 증명했다라고 열광을 하고 두 손 들고 환영을 했던 거예요. 심각하죠. 예. 제가 왜 이 복잡한 역사를, 불편한 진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까요? 창조과학 하시는 분들의 열정을 제가 폄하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깊이 뿌리 박힌 과학 만능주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과학으로만 증명돼야 진짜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주의 기적마저도 피조물의 그 지식의 수준, 과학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자꾸 시도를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요, 과학 교과서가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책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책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자꾸 기적을 과학으로 증명해야 할까요? 왜 그러냐면 그것은 하나님을 자연의 수준으로 끌어내려고 하는 우리들의 잘못된 신앙 때문이에요. 그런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제발. 내 머리로 이해가 되어야 믿겠다는 인간의 교만함 때문에 시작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과학으로 설명이 되는 것은 기적이에요, 기적이 아니에요? 기적이 아닌 거예요. 과학은 자연의 법칙 안에서 설명이 되지만 기적이라는 것은요, 그 법칙을 만드신 분이 법칙을 뚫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찾아왔을 때 그건 여러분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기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거꾸로 돌아가서 증명을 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야, 이거 과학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얘기 하지 않습니다. 대신 차원이 다른 대답, 신학적인 대답을 선포하게 됩니다. 35절 말씀 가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예. 생물학 얘기가 아니죠. 신학의 문제로 연결이 됩니다. 천사가 하는 말은 이거예요. 마리아야, 이것을 너의 작은 지식이 있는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자연 법칙의 예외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연을 만드신 창조주께서 친히 개입하시는 창조적인 사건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것은 증명되는 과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과학 믿으려고 자꾸 애쓰지 마세요. 설명할 수 없기에 믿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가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명백하게 선언하는 건 뭐냐면 이 일의 기원은 인간이 아니다. 바로 성령님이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성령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역사하실까 궁금해집니다. 35절에 가면 이제 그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구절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 구절입니다. 이게 어디에 나오는 구절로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출애굽기 40장에 나오는 성막 위를 덮었던 구름 기둥을 묘사할 때 쓰인 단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 이걸 쉐카나라고 하거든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처럼 임하여 그 성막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광야의 성막은 겉으로 보기에는 뭘로 만들어진 거예요? 짐승의 가죽으로 만든 그냥 초라한 텐트였어요. 아무 능력도 없고 거기에 뭐 짐승의 가죽으로 만들었는데 거기에 거룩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빈 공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에 하나님의 능력이 구름처럼 덮이는 순간 그곳은 더 이상 초라한 텐트가 아니게 됩니다. 그곳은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 지성소가 됩니다. 천사가 왜 이 단어를 썼을까 생각하면 이런 내용으로 접근이 됩니다. 마리아야, 너는 보잘것없는 시골 소녀야. 너는 빈 텐트처럼 아무런 능력도 없어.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어버리면 너는 하나님을 품는 성전이 될 것이야. 예. 이것이 바로 덮이심의 신비가 되는 거예요. 초라한 나를 덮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집으로 만드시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뭐라고 불러요? 거룩한 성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장면을 좀 더 쉽게 좀 접근을 해볼게요. 좀 더 쉽고 좀 따뜻하게 좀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창세기 1장 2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운행하시니라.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는 운행하시니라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미새가 알을 깨기 위해서 날개를 쫙 펴고 그 알을 품고 있는 모습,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묘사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내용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차가운 달걀 자체는 생명의 온기가 없습니다. 스스로 움직일 힘도 없습니다. 그냥 두면 그냥 썩어요. 그런데 그 차가운 달걀 위를 어미닭의 따뜻한 가슴이 덮게 됩니다. 날개로 감싸 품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어미의 체온이 달걀 속으로 싹 이렇게 흘러 들어가겠죠. 그죠? 생명의 기운이 전달되겠죠? 그러면 그 안에서 심장이 뛰기 시작하고 생명이 깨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천사가 하는 말이 이 얘기예요. 마리아야, 너 살아가는 현실 자체가 굉장히 차가울 거야. 네 능력으로 그 차가운 현실을 깰 수가 없을 거야. 그런데 생명의 영이신 성령께서 마치 어미새처럼 너를 따뜻하게 품으실 거야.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거야. 그러면 네 안에서 생명이 요동치기 시작할 거야. 인간의 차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권능이 나의 무능력을 덮어버리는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은요, 우리를 짓누르는 무거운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려내는 따뜻한 생명의 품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성탄의 비밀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되는 겁니다. 이 원리가 2000년 전 마리아에게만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났고 일어나야 할 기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어떻게 믿기 시작했어요? 그 믿기 시작한 그 내용을 고린도전서 12장 3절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스스로에게 냉정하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제정신으로 지금 예수를 믿을 수 있을까요? 이성적으로 여러분들 십자가와 부활이 믿어지세요? 이게 기적 중에 기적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21세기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 지금의 비행기로 가도 10시간이 넘게 걸리는 저 먼 땅 이스라엘, 그것도 가난한 목수의 아들을 나의 구원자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여러분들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이 돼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십자가가 뭘까요? 당시 로마에 있어서 가장 흉악한 사형 도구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전기의자나 교수대에 처형당한 사형수를 여러분들은 나를 구원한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는 거예요. 더군다나 부활은 어떻습니까? 죽은 사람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대요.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종합해보면 어떤 얘기해야 되냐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우리는 뭐예요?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에요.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더군다나 어디까지 나아가게 되냐면 그 십자가가 내 죄를 씻었습니다. 눈물 콧물 질질 짜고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내 곁에 계시다고 믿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는 거예요. 여러분이 똑똑해서일까요? 아니면 착해서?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성을 덮으시고 마치 어미닭이 알을 품듯이 나의 완악한 자아를 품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멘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해서 아멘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음악 쫙 깔고 분위기 만들어서 아멘하게 유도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여러분을 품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멘! 그렇게 주님을 영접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다라는 것, 내가 예수님을 우리 주님이라고 부른다는 것, 이 사실 자체가 이미 내 안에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강력하게 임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애쓰지 마세요. 노력하지도 마세요. 필요 없는 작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 질문을 좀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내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을 아주 쉽게 설명해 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장갑을 떠올리시면 돼요. 여기에 예쁜 장갑이 하나 떠 있다고 한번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장갑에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멋지게 피아노를 한번 연주를 한번 해봐. <laughs> 무거운 물건을 한번 들어봐. 장갑이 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제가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 부르스를 해도 장갑은 그냥 축 늘어져 있을 뿐이겠죠. 그 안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뼈도 없고 근육도 없어요. 이것이 남자를 알지 못했던 마리아이고, 이것이 바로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는 어떻게 돼요? 축 늘어진 장갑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장갑 안에 피아니스트의 손이 쏙 들어가요. 손이 장갑을 덮어버리겠죠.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장갑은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연주를 해냅니다. 무거운 물건도 번쩍번쩍 들게 됩니다. 그러면 장갑이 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장갑 안에 들어간 손이 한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덮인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무능력한 장갑입니다. 사랑할 힘도 없고 용서할 힘도 없고 순종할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소신 성령께서 내 인격 안으로 들어오시고 내 삶을 덮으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연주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힘 빼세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목을 곧게 하지 마세요. 힘 다 빼시고 그분의 손이 들어오시도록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 그 이상 하지 마세요. 제발. 내 힘으로 아둥바둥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으나 나를 덮으시는 그분의 능력에 나를 맡기는 것, 이게 능력 있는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자꾸 넘어지는 줄 아세요? 왜 그렇게 매일 결단하고 실패하는 줄 아세요? 아직도 내 힘으로 하려기 때문에, 장갑이 혼자 피아노를 치러 하기 때문에, 아직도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말해 보세요. 불가능을 철저히 인정하게 되잖아요. 그 빈 마음 위에, 그 낮아진 마음 위에 성령의 능력이 덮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알 수 없음을 인정할 때 비로소 성령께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천사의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라. 이 말씀 생명처럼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마리아처럼 연약합니다. 나는 힘없는 빈 장갑과 같습니다. 내 힘으로 자녀 하나 제대로 키울 수 없고 내 감정 하나 다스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어미새가 알을 품듯이 주님의 성령이 나를 덮으시면 모든 것이 가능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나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가정 위에, 여러분의 건강 위에, 여러분의 내일과 앞날 위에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따뜻하게 덮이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